잠언 24장 1절에서 22절 말씀. 1절과 2절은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는 말씀이죠. 1절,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면서 하나님의 공의를 의심하면 악인의 삶을 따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악한 자를 대하는 우리의 지혜는 무엇일까요? 악인의 결말을 분명히 알고 우리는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고 타인을 죽이는 악인은 계획이 악하고 의도적임을 알아야 됩니다. 악인의 결말은 지옥이요 불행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선과 악에 대한 보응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현실 때문에 선하게 사는 사람이 큰 시험을 겪게 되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악인의 형통은 신기루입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부러워하지 말고 우리는 참된 지혜, 핍박받아도 의인의 길을 걸어가는 삶이 있어야 됩니다. 3절과 4절은 지혜의 실질적인 가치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4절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 반석 위에 인생의 집을 세우되 인생의 집은 지혜, 명철, 지식으로 세워져야 가장 빛나고 아름답고 무너지지 않는 것이죠. 삶이 건축 과정이라면 이 세 가지 보배로 채워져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지혜 삶의 성령의 열매로 채워지지 않습니까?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인데요. 오늘 우리 인생의 집, 지혜와 명철과 지식으로 세워서 바람이 불고 땅이 흔들려도 인생의 시련과 고난이 닥쳐와도 견디고 이겨낼 수 있는 견고한 집, 인생 세워나가길 소원합시다. 5절과 6절은 인생의 승리는 지혜로 얻게 됨을 말씀하고 있죠. 5절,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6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여러분, 승리의 근원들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건 지혜고 지식이요, 전략이요, 지략입니다. 그러므로 건강, 돈, 명예, 어쩌면 정치가 군대가 우리 삶의 승리가 아니라 지혜, 지식, 지략이 인생 승리를 가져다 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또 기도, 영성을 갖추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7절은 미련한 자는 지혜에 이르지 못함을 말씀하고 있죠. 7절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지혜를 줍니다. 그런데 미련한 자는 지혜가 얕아 지략도 지혜도 해답도 모르는 우매자가 되는 겁니다. 이런 어리석은 자 되지 않는 지혜 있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8절과 9절은 악한 자들의 특징인데요. 8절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생각, 계획, 행동이 모두 죄뿐인 자들이죠. 9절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악한 자의 특징을 우리 삶 속에 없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죄뿐인 자, 그의 인생은 파멸인 것이죠. 오늘도 지혜 있는 자로 삶을 사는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10절 말씀, 재난당해도 낙담하지 말랍니다. 10절, 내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내 힘이 미약함을 보이니라. 믿음은 언제 확실히 드러날까요? 환난 때 입증되죠. 회복의 때를 소망하며 끝까지 인내해야 됩니다. 환난을 당했다 해서 낙담하고 무너지면 안 됩니다. 우리 인생의 두려움, 낙심, 절망을 오직 믿음으로 이겨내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지혜자는 환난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결코 절망하지 않는 것이죠. 11절과 12절 말씀은 위기에 처한 자를 외면하지 말고 도와주라는 겁니다. 11절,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힘없는 자, 죄 없이 억울한 누명선자를 도와주라는 말씀이죠. 만약 돕지 않으면 침묵으로 살인에 동참하는 셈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약자의 편이십니다. 힘없는 자의 편이시죠. 우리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영혼을 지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남을 향한 사랑의 배려를 베푸는 지혜 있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
13절과 14절은 지혜를 구하고 그것을 힘써 얻으라고 말씀하고 있죠. 13절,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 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14절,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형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지혜는 몸이 좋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식품입니다. 말씀이 우리 인생을 살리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꿀, 송이, 꿀보다 더 닮을 깨달을 수 있도록 말씀을 묵상하고 사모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14절 말씀 보십시오. 지혜가 바로 우리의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한다라고 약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혜 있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내일의 소망은 바로 지혜, 하나님의 말씀, 순종함에 있는 겁니다. 15절과 16절 말씀은 악인의 멸망과 의인의 소망에 관한 내용인데요. 15절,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악한 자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의인을 넘어뜨려 그 소유와 그의 생명을 차지하려고 하는 것이죠. 악인은 잘 되는 듯해도 하루아침에 망하고 의인은 다시 일어나서 승리함을 아셔야 됩니다. 16절 말씀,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하나님의 자녀는 시련은 있지만 실패는 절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살아계심을 분명히 알고 의인의 최후 승리를 통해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는 신앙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넘어져도 우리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는 것이죠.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붙잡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7번 넘어질지라도 일어선다는 말씀, 7이라는 숫자는 완전수죠. 하나님은 완전하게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 17절에서 18절 말씀은 원수의 멸망을 기뻐하지 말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불행을 기뻐하지 말고, 이런 사람은 추하고 비열한 사람이죠. 어리석은 마음을 가진 자입니다. 그러므로 의를 세우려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를 믿고 오히려 두려움으로 자신의 삶을 살펴보는 기회가 되어야 됩니다. 악인이 심판당하는 걸 보고 긍휼과 동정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므로 물질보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바라보고 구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19절에서 20절은 악인으로 분내지 말고 그의 형통을 부러워 말라는 겁니다. 오늘날 부조리하고 타락한 세상의 특징이 악인의 형통이지만 그 악인들은 한계 있고 반드시 끝장 날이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악인의 잘됨을 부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우리가 좌절하고 부러워하면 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의인에게 반드시 주시는 변치 않는 보상을 믿고 오늘을 인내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악한 세상 이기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철저히 신뢰하는 겁니다. 21절과 22절 말씀은 권위를 존중하며 화를 피하랍니다. 22장 17절에서 시작한 이 교훈이 21절, 22절에서 마무리되는데요. 여호와를 경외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자는 심판을 받는 것이죠. 왕을 거스리고 반역질하면 징벌입니다. 그러므로 반역자는 누구입니까? 왕이 세운 질서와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죠. 이들에게 재앙은 속히 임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와 하나님의 공의를 믿고 깨어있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